요새 뭐 클라우드 하면 뭐 구글 클라우드도 있지만 에이더블유에스, 뭐 애저, 뭐 많이 여러 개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클라우드에서도 요새 데이터 분석 다들 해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이제 BigQuery 저도 이제 많이 들어봤는데, 예. 구글의 BigQuery가 뭐 클라우드에서 분석한다고 그러지만 데이터 분석을 다른 데 다 있는데 이것만의 뭔가 강점이 오- 오늘 물론 이따 얘기하겠지만 <laughs> 일단 한마디로 뭐예요?
네. 예.
결론을 먼저 말해봐요. 결론은 한마디로 뭐야?
아, 제 생각에는 일단 데이터 분석을 하려면 할 일들이 되게 많거든요.
어. 네. 어. 그래요.
편하게 시작을 해야 돼요.
어?
편하게 시작하려면 저희는 이제 serverless 방식으로 모든 것들을 다 저희가 제공해, 제공해 주는 거예요.
어. 아, 세팅할 필요가 없다?
어, 전혀 필요 없습니다.
어.
그냥 웹사이트에 회원 가입하듯이 온라인으로 로그인하시면 돼요.
응? 네.
계정 만드시고 로그인하시면 됩니다.
어. 네네.
바로 그때부터 데이터를 넣으시면 돼요.
음. 음. 자, 그렇게 쉽다는 거 알겠는데 또 데이터 분석이 요새 뭐 조그만 데이터 분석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은 빅데이터를 분석하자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면 빨라야 되는데 제가 얼핏 듣기에 BigQuery 엄청 빠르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저희 그 BigQuery를 사용하는 고객 중에서 글로벌하게 이제 가장 크게 데이터를 넣는 고객사가 누군지 밝힐 수 없지만 몇백 페타바이트를 넣습니다.
네. 네.
데이, 페타바이트, 테라바이트가 아니고 페타바이트.
페타바이트. 와. 네.
그것도 그냥 일 페타 몇, 몇 페타가 아니고 몇백 페타바이트를 넣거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뭐 이따 설명하겠지만 클라우드, 구글 클라우드가 갖고 있는 이제 infrastructure를 총 동원해서 그 성능을 내기 때문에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성능이 일반 데이터베이스의 열 배, 한 백 배 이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음.
예, 그러니까 데이터가 많아진다고 느려지거나 또는 어, 뭐 성능이 그런 뭐 데이, 복, 복잡한 query로 인해서 느려지거나 그런 것들이 전혀 없고요.
네.
예, 균일한 성능을, 균일한 속도를 낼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거네요. 구글이 사실 뭐 구글 그 서비스 자체가 방대한 데이터를 handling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몇십억 명의 그 방대한 데이터를 매일매일 매 순간 하는데 거기서 갖고 있는 그 노하우, 네, 그 노하우, 노하우가 요 BigQuery의 그 Infra, 아까 serverless라 했으니까 인프라에 다 있는 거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아,
하지만 이따 설명하겠지만 BigQuery라는 것 자체가 저희 internal 프로젝트에 시작을 한 거예요.
음, 네네네.
저희가 이십 년 정도 데이터 분석을 했잖아요.
필요하니까. 어, 그렇지.
네, 그 많은 데이터를 어떻게 분석하겠어요?
그렇죠.
서로 이제 뭐 의견이 오고 갔겠죠. 하다가 보니까 뭔가를 만들자.
음,
기존의 툴 가지고 해볼까? 아니다. 새로 만들자. 물론 이제 기존의 기술을 활용했겠죠.
음, 오케이.
근데 거기서 나온 노하우와 경험들이 쌓여서 나온 거를 클라우드로 상품화를 한 거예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이제, 어, 갑자기 몇백 페타바이트를 처리해도 충분한 성능을 낼 수 있는 거죠.
음.
예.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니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BigQuery 자체에 뭔가, 물론 이제 알고리즘이라든지 여러 가지 거의 노하우도 있겠지만 아까 serverless라고 했잖아요.
네.
구글이 제공하는 그 인프라, 밑바탕에 그 인프라가 또 노하우겠네요.
맞습니다.
그 인프라가, 어,
예, 네. 저희가 뭐 이제 아시겠지만 저희가 유튜브 같은 것도 있고 대량으로 이제 데이터를 이제 전송을 하는 것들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네.
물론 뭐 검색도 그렇고 당연히 그렇지만 네트워크 기술에 저희가 어마어마한 투자를 했어요.
음, 음,
사실 저희가 하드웨어라든가 네트워크에 대한 투자나 실제로 뭐 커스텀하게 제작하는 것들, 요게 전 세계 top 랭킹 뭐 이 위, 삼 위를 오고 가요.
그렇죠.
하드웨어 벤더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만큼 인프라에 대한 투자를 많이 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렇다고, 그렇다고 저희가 인프라를 팔겠습니까?
그렇죠.
그건 아니거든요.
<laughs> 음,
저희가 잘 쓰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네트워크라든가 스토리지 이런 기술들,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기술이 결합돼서 만든 거고, 그 기반으로 BigQuery를 만들었기 때문에 BigQuery 자체의 소프트웨어적인 기능도 물론 우수하지만 하드웨어적인 인프라도 사실 무시할, 무시할 수는 없어요.
음, 네네네. 그렇죠.
사실상 이제 그 데이터 분석 쪽에서는 저희가 거의 어, top level에 어, 이제 제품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고객사가 있고요.
네. 자, 여기 보면 뭐 다 유명한 회사들인데, 뭐 국내 회사들은 뭐 이렇게 왜 안 보이는 거죠?
네. 아, 예.
네.
국내 뭐 여러 가지 사정상 이제 국내 고객사들을 이제 밝힐 수 없거나 이런 것 때문에 하는 건데요.
네네.
쉽게 생각하시면 국내 이제 유수의 기업들, 뭐 오십 대, 백 대 기업들 거의 대부분이 거의 대부분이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상장사들 중에서, 음, 음. 아, 네.
네. BigQuery가 범용이긴 하지만 더 많은 빅데이터를 처리하기도 하지만 일단은 데이터 웨어하우스 역할도 할 수 있다.
음,
그래서 enterprise data warehouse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다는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량의 데이터를 처리함에도 불구하고 에스큐엘을 완벽하게 지원해요. 에스큐엘을 사용하지 않는 여러 가지 도구들을 사실 저도 많이 경험해갖고 했는데 결국은 에스큐엘로 이제 어, 통일이 된 것 같아요.
음, 네.
이게 왜 그러냐면 데이터 분석이 엔지니어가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기술만 하시는 분이 아니고 업무를 아는 데이터를 하는 사람들, 마케터들 이런 분들이 하거든요.
그렇죠. 네네. 음, 음,
마케터들도 에스큐엘은 어느 정도, 어느 정도 하세요. 그래서 그분들이 쉽게 쓸 수 있는 인터페이스가 필요하다.
음. 현업들이 할 수 있는.
맞습니다.
음,
네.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완전 관리형 serverless다. Instance 개수 몇 개냐, 씨피유 몇 개냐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네, 다 제가 해드리고요. 그런데 이제 페타바이트급을 어, 스토리지를 제공한다. 예, 뭐, 뭐 테라바이트 지원돼요. 이런 얘기 어, 하셔도 됩니다.
네네. 음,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암호화라든가 어, 가용성, 내구성 높은 이제 스토리지를 제공하고 있고요. 실시간 분석에 대한 요건도 어느 정도 있, 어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런 빅, 빅데이터나 이제 그 데이터 웨어하우스 솔루션들이 보통은 실시간 분석, 실시간으로 데이터 받아들이는 거를 되게 어려워해요.
음.
변경이 많기 때문에. 근데 저희는 이제 그 부분에 대한 것도 고민을 해서 실시간으로 데이터가 뭐 초당 수십만 건이 들어와도 처리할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디더블유 데이터를 그렇게 밀어놓으셔도 돼요.
네네. 그렇다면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국내에서도 이게 BigQuery를 사용하는 사용자들이 꼭 뭐 아이티 부서 사람들이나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현업 부서 사람들도 이거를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너무 쉽다는 거는 제가 좀 약간 좀 오버인 것 같고, 에스큐엘 정도를 알면 바로 할 수 있다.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어, 네, 뭐, 알아. 음. 아, 네네네.
설치 필요 없고, 뭐, 예, 그 에스큐엘 액세스하는 툴 필요 없고, 그냥 브라우저에서 바로 접속하시면 돼요.
음,
그런 음. 부분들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네.
요거는 이제 저희가 많이 실제 실제인 경우에 많이 데모로 보여주기도 하고 하는데요. 이제 query문인데요.
음.
천억 건이 들어가 있는 dataset에서 저희가 query문을 보시면 어 이제 그 일반 디비의 like랑 비슷한 문자열 연산을 하는 거를 천억 건을 대상으로 돌려요. 그래서 그 결과를 뽑아내는 query문이에요.
음.
이걸 일반 디비에서 돌린다면 몇 시간이 지나도 아마 결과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저희는 이걸 돌리면 네, 약 한 이십오 초 예, 정도의 결과가 온다는 거예요.
음.
이거 실제로 날려보셔도 됩니다. 저희가 참고로 어, 무료로 이제 그 가, 계정, 계정 가입을 하시면 무료로 약 삼십만 원 상당의 크레딧이 들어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걸 통해서 한번 날려보시면 됩니다.
음.
예. 비교하는 한 예가 어, 스파크 기반의 Hadoop 시스템에서 백오십 씨피유 정도를 써서 세 시간 걸리던 작업이 BigQuery에서 돌리면 십 초 정도 걸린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네.
약간 과장으로 보일 것 같기도 해서 에, 그래서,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제 했던 뭐 사례를 말씀드리면 예, 몇 페타바이트 정도의 이제 데이터를 옮긴 사례예요.
아니, 이것만 엄청 과장처럼 보이지, 진짜. 어. 예.
아까 말씀드렸지만 예, 국내 유수의 기업들이 있으니까 아, 요즘에 빅데이터 시대입니다.
국내에서? 오, 국내도 몇 페타? 오, 그래요, 야.
예, 있어요. 그래서 옮겼어요.
어, 오케이. 예.
근데 그 옮겨, 옮기고 나서 이제 그 과-, 기존의 시스템의 처리가 몇 시간 정도 걸리던 게 뭐 한 시간 정도 되면 빨라지겠지? 라고 했는데 이제 고객의 반응이 아, 십 분 만에 끝났다라고.
음? 네.
예. 그러니까 이게 그냥 몇 배, 몇십 배 정도 수준이 아니고요. 정말 많이 나오면 몇백 배까지도 나옵니다.
그렇다면 이게 우리나라에서 이제 BigQuery 쓰는 기업 고객들이 기존에 on-premise, on-premise 데이터 웨어하우스 있는 거를 구글 GCP 올려서 쓴다든지 아니면 다른 클라우드, 다른 멀티 클라우드니까 다른 클라우드에 있는 것들 이 분석을 위해서 BigQuery를 이용하는 데들도 있겠네요.
네. 네. 네.
어?
아, 그렇죠.
어, 분석을 위해서 구글 클라우드를 이용하는 데도 있겠네요.
사, 사실은 이제 이게 데이터 웨어하우스 역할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예, 데이터 웨어하우스가 전통적으로 보통 이제 on-premise에 그 대규모 하드웨어로 이렇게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on-premise 데이터를 분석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아, 물론 가장 완벽하고 좋은 방법은 데이터 웨어하우스를 BigQuery로 그냥 다 넣는 거예요, 데이터를.
음? 네.
그런데 기업 입장에서는 기존에 투자, 투자를 했던 디더블유를 굳이 그렇게 하기는 안타깝거든요.
음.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아깝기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어, 큰 데이터들은 이제 BigQuery로 넣고, 그 다음에 뭐 데일리로 발생하는 데이터들은 또 이제 조금씩 조금씩 또 밀어넣고 하고, 데이터 웨어하우스에서 이제 query를 여러 부서에서 돌리다 보면 이제 부하가 이제 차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었을 때 대용량 query는 BigQuery로 날리고, 예, 그리고 어, 기존에 돌던, 왜냐하면 기존에 연계된 시스템들이 많을 거니까 고, 그렇게 이제 하이브리드식으로 운영을 보통 일반적으로 접근하시고, 거기서 이제 궁극적으로 좀 더 지나면 뭐 일, 이 년, 이, 삼 년 지나면 예, 궁극적으로 migration 하도 해도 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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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에이아이 machine learning 하려면 데이터가 필요하죠.
음.
데이터가 BigQuery에 들어있어요.
네.
그럼 그걸 굳이 BigQuery에서 빼가지고 에이아이 machine learning 분석하는 시스템을 옮겨서 분석을 하느니 BigQuery에서 그냥 하면 좋잖아요.
음. 음.
예.
그렇죠. 음.
그리고 심지어 저기 보시면 이제 잠깐 좀 애니메이션을 보시면 그 머신 러닝을 만드는 과정 자체를 그냥 에스큐엘로 하고 있어요.
음.
이게 어, 머신 러닝 초창에 나왔을 때 저도 TensorFlow 코딩하느라고 정말 힘들었거든요. 예. 근데 그렇게 코딩에서는 한계가 있더라. 내가 원하는 거를 구현하기보다는 이거 자체, 그거 구현 자체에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근데 에스큐엘 기반으로 한다는 얘기는 일단 편하잖아요. 에스큐엘 tool이라는 게 편하거든요.
네.
어떻게 하냐면 내가 머신러닝에 사용할 데이터를 에스큐엘문으로 query를 해요.
음.
query를 할 때 그 위에 한 줄을 넣어요. 이걸 기반으로 linear regression 모델을 만들어 라고 주는 거예요.
아, 네. 음.
그럼 거기서 생기는 또 장점도 있죠. 내가 테이블에 십억 건이 있는데 십억 건 중에서 한 이억 건만 가지고 머신러닝 돌리고 싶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기존에 만약에 dataset이 이렇게 있는 경우는 전체를 쓰거나 아니거나 아니면 중간에 처리가 들어가야 돼요. 근데 에스큐엘문은 where문이라고 하는 아주 훌륭한 tool이 있거든요.
음.
where문에서 그걸 빼버려요.
네, 네, 네.
그거만 넣고 학습을 시키면 돼요. 그런 식으로 이제 preprocessing이 에스큐엘로 다 일어나는 거죠.
음. 음. 네, 네. 음.
그리고 머신러닝 모델을 제공한다. 그리고 이제 그러면 사실은 이제 어 다음 레벨을 생각하셔야 되는데, 예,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아, 모든 머신러닝을 다 하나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 안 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데, 어떤 머신러닝 모델을 제공할 수 있느냐가 되게 중요해져요, 현재. 그러면 BigQuery를 할 수 있는 게.
음. 음.
그래서 어, 그 linear regression, 그러니까 regression 모델이라던가 아니면 classification, 아니면 추천, 뭐 matrix factorization 같은 추천, 그리고 어, 많이 사용하는 게 이제 그 clustering 기법들, 비, 어, 그러니까 비지도 학습에서 많이 쓰는 게 이제 clustering 기법 써가지고 그룹에 이제 어 예외가 이거 왜 있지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네. 음.
이제 그런 거 구분하는 것들, 예, 그런 거 제공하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내놓은 조금 혁신적인 것 중에 하나가 neural network도 만들 수 있어요.
구분을 하는 것들. 음. 네네. 어. 음.
그러니까 TensorFlow 기반으로 무조건 만들었을 필요가 없이 에스큐엘문으로 노드에 예, 뭐 노드를 몇 개 만들 거야, 이걸 이제 neural network도 만들 수 있 어요.
음.
Neural network는 사실 되게 general한 방식이기 때문에 general한 방식이기 때문에 어떤
Neural network 만들어서 그걸로 뭘 하는 거죠? 만들어서.
데이터를 밀어 넣으면 그 neural network를 이제 학습을 시키는 거죠.
어. 아.
학습을 시키면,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뭐 요즘 그렇죠, 그렇죠.
자기만의 모델을 만들 수 있는 거. 음.
그러니까 뭐 요즘 이미지 분석한다 그러면 이제 뭐 뭐 씨엔엔 쓴다 이렇게 나오는데 그 씨엔엔도 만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음. 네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근데 그걸 프로그램 짤 필요 없이 그냥 에스큐엘로 할 수 있다.
에스큐엘로? 음.
예, 할 수 있다. 그래서 어, 아마도 제 생각에는 BigQuery 머신러닝 기능이 아, 계속 BigQuery에서 계속 발전하지 않을까 저는 싶어요. 왜냐하면 저게 편하거든요.
그렇죠. 음.
데이터를 옮기지 않는다는 것도 엄청 편하고요.
아이티 관련 정보를 더 얻고 싶으시다면 굿모닝 아이텍을 검색하세요. Cloud and Infra, 에이아이 and 빅데이터, 매니지먼트, 그리고 정보보호 솔루션까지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 검증된 기술력을 가진 굿모닝 아이텍의 최신 아이티 관련 정보를 홈페이지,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링크드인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는 건 센스! 고객의 신뢰를 기술력으로 보답하는 굿모닝 아이텍. 지금 바로 연락하세요.